안녕하세요. 빈예서 팬클럽 채널에 다시 찾아오신 여러분. 오늘의 한 줄 요약부터 꺼내겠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여전히 순항 중. 그리고 그 뒤편에서 업계가 들썩인다. 선공개 티저도 장황한 예고도 필요 없었습니다. 곡이 공개된 뒤로 음악방송 음악중심 트로피를 거머쥐는 동안 무대는 설득을 쌓았고 대중은 신뢰를 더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노래가 특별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요계의 거목 설운도가 직접 작곡해 빈예서에게 선물한 곡, 선물이라는 두 글자는 종종 과장되게 쓰이지만 이번만큼은 문자 그대로였습니다. 결과는 명쾌했죠. 무대에 올라가는 매 순간 관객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세대를 달리하는 객석이 같은 박수로 만나고 후렴이 끝나면 자연스레 들려오는 합창. 한 곡의 흡입력이 도시 전역의 공기를 바꾸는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그 여파가 어디까지 번졌는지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음악중심 일 위 이후 업계 대표 작곡가들과 선배 가수들의 연락이 소속사 라인으로 연이어 들어왔다는 사실. 설운도처럼 빈예서와 함께 역사를 쓰고 싶다는 의지는 전화와 메시지로 구체화됐고 그 가운데에는 트로트의 상징적 이름들도 포함됐습니다. 전해진 바에 따르면 나훈아 측 매니지먼트 라인 역시 빈예서 측과 연락하며 향후 신곡에 대한 논의를 타진 중이라는 소식이 흘러나왔습니다. 당연히 이건 아직 확정이 아니라 대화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더 흥미롭습니다. 전설과 현재가 만나 가능한 문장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요계의 서브텍스트가 풍성해지니까요. 소속사의 입장은 담백합니다. 빈예서에게 도착한 신곡 데모가 여러 편이고 나훈아 선배님 측 곡도 전달받았지만 다음 컴백의 파트너는 아직 정하지 않았다. 현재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활동에 집중하고 있으며 일정이 정리되고 충분히 숨 고르기를 거친 뒤 차분히 결정할 것, 빠른 결정보다 정확한 결정, 양보다 결이 우선이라는 태도가 문장 사이사이에 읽힙니다. 실제로 빈예서 커리어의 핵심은 숫자의 급등락이 아니라 잔존율, 즉 한번 들어온 사람이 얼마나 오래 머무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팀은 늘 비슷한 방식을 택해왔습니다. 박수를 서두르지 않고 박수 이후에 침묵까지 설계하는 방식으로요. 자, 그럼 질문을 바꿔보죠. 왜 지금, 왜 이렇게 많은 러브콜이 몰리는가? 답은 간단하지만 설명은 조금 길어야 합니다.
빈예서의 톤은 세대를 가로지르는 중저음의 매력을 정확히 갖고 있습니다. 고음에서 과장하지 않고 중저역에서 불필요하게 눌러 찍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넓은 범위의 청력대에서 편안하게 오래 듣기를 보장하는 목소리. 티비 리모컨을 쥔 부모 세대와 이어폰을 낀 자녀 세대가 같은 볼륨으로 만족할 수 있는 드문 음향적 포지션입니다. 무대는 치열하지만 언어는 단정합니다. 예능에서의 매너, 라디오에서의 호응, 팬 앞에서의 손짓까지. 이 안전성은 브랜드에게는 리스크 관리의 언어이고 선배 음악가들에게는 함께 일하고 싶은 후배의 신뢰로 번역됩니다. 작곡가와 제작자 입장에선 곡의 착지 지점이 이미 확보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와중에 또 하나의 빅 포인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에스비에스 엠티브이 더 쇼 출격. 공지에 따르면 이번 무대는 최신 에이알 엑스알 tracking 기술로 설계된 움직이는 별빛 콘셉트가 적용됩니다. 쉽게 말해 카메라의 움직임과 엘이디 세트가 실시간으로 동기화되면서 후렴의 선율에 맞춰 별무늬가 살아 움직이고 브리지 구간에서는 무대 바닥과 천정 라인이 반전되는 시각적 체감이 제공된다는 뜻입니다. 빈예서의 장점은 이런 테크닉을 장식이 아니라 음악의 문장부호로 쓰는 능력입니다. 큰 소리를 더 키우기보다 감정의 쉼표를 보이게 만드는 연출. 그러니 이번 무대의 관전 포인트 역시 화려함보다 여백일 겁니다. 정확한 한박의 여백이 감정을 끌어올리는 방식을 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설운도와의 합작 성공이 보여준 것도 결국 이 지점이었습니다. 선배의 멜로디 문법과 후배의 호흡 설계가 타협이 아니라 번역으로 결합할 때 노래는 오래갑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그 번역의 교본이 되었죠. 전통 발성과 현대적 프로덕션이 한 곡 안에서 서로의 자리를 비켜주자 곡은 빠르게 소비되지 않고 시간과 함께 무게를 늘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러브콜은 타당합니다. 설운도가 증명한 공식을 또 다른 거장, 이를테면 나훈아의 서사로 확장해보자는 제안. 물론 답은 서둘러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상상만으로도 이미 시장의 감정선이 한 칸 올라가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팬덤의 반응은 늘 현명합니다. 누가 오든 히트다 라는 단정 대신 어떤 곡으로 어떤 이야기를 할까 라는 질문으로 무게중심을 옮기는 중입니다. 커뮤니티에는 벌써 각종 바람의 새 리스트가 올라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감성선을 바통으로 바다라틴 리듬의 크로스오버를 시도하자는 의견. 정통 트로트의 맛을 깊게 끓인 mid-tempo 넘버로 돌아가자는 의견. 영화적 soundscape를 가진 오에스티형 싱글로 글로벌 반응을 시험하자는 의견까지.
어떤 루트로 가든 공통분모는 하나. 과시가 아니라 설득으로 가자는 주문입니다. 빈예서의 무대가 강력할 때는 언제나 가장 조용할 때였으니까요. 그렇다면 지금 해야 할 가장 현명한 일은 무엇일까요? 기다림의 템포를 맞추는 일입니다. 이미 일정은 촘촘합니다. 방송, 라디오, 팬 이벤트, 그리고 지역 공연까지. 여기에 더 쇼 무대가 더해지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서사는 한 차례 더 상승 곡선을 그릴 겁니다. 그리고 아마 그 다음이 휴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숨을 고르는 시간은 결정을 맑게 만듭니다. 앞서 매니지먼트가 밝힌 대로 쉬어야 보이는 방향이 있습니다. 한방 늦춰 들어오는 후렴이 더 크게 들리듯이요. 업계 내부 동향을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러브콜은 두 갈래입니다. 첫째, 서정 강화 라인. 전통 감성의 한, 한, 과 현대 발라드의 레가토를 결합한 대중 친화형 곡들이 빠르게 모이고 있습니다. 둘째, 확장 실험 라인. 재즈, 포크, 라틴, 컨트리 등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며 음색에 새로운 옷을 입혀보자는 제안. 두 갈래 모두 장단이 분명합니다. 전자는 대중성이 견고하지만 새로움의 임팩트를 내기 어렵습니다. 후자는 신선하지만 과하면 낯설음이 벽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파트너의 선택이 곧 곡의 결을 정합니다. 누구와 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하느냐의 문제. 이 지점에서 전설들과의 시너지가 값집니다. 이름값을 소모하는 협업이 아니라 문법을 나누는 협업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쯤에서 더 쇼 무대의 디테일을 마지막 체크포인트로 남겨두겠습니다. 프롤로그, 일 절, pre-chorus, 후렴, 브리지, last chorus. 이 다섯 구간에서 빈예서는 늘 같은 규칙을 씁니다. 초반엔 관객의 호흡을 느리게 맞추고 pre-chorus에서 한 방 늦춰 감정을 장전, 후렴 첫 박에서 열고 브리지에서 한 번 숨을 고른 뒤 last chorus의 잔향으로 마무리. 이 구조가 더 쇼의 에이알엑스엘 무대에서 어떻게 시각화될지, 카메라 워크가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달릴지, 라이브 밸런스가 어느 대목에서 관객의 합창을 받아들일지, 작은 디테일들이 방송 이후의 화제도를 결정할 겁니다. 무대가 끝난 뒤 타임라인을 가득 채울 것은 언제나 큰 장치가 아니라 정확한 순간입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한 문장이 있습니다. 누가 오느냐보다 어떻게 맞이하느냐가 히트를 만든다. 설운도의 곡을 빈예서 방식으로 번역했듯 다음 협업이 누구와 이루어지든 중요한 것은 그 번역의 정확도입니다. 고음을 과시가 아닌 문장 보호로, 편곡을 장식이 아닌 서사의 발판으로, 무대를 이벤트가 아닌 관계의 기록으로 만드는 일. 우리는 이미 그 방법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래서 확신합니다. 다음 페이지가 펼쳐지는 순간 그 장면은 숫자를 이기고 시간 안에 남을 것이라고.